박수와 환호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발표 좀 시작하기 앞서가지고요. 이게 심사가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많이 긴장감이 흐르는 것 같아요. 표정들이 많이 굳으셨는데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올인원 프리전압 충전 기술 개발 기업 LYCAN입니다. 현재 노트북도 그렇고 전자기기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가벼워지고 성능도 좋아지고 있죠. 하지만 사용하고 있는 어댑터는 10년 전과 지금과 달라진 게 없습니다. 왼쪽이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리는 지금 굉장히 많은 전자기기를 사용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어댑터나 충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사용하지 않게 될 때 전부 다 버려지게 되는데 이게 매년 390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뉴스에서 최근에 나온 뉴스에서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서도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이 된다고 합니다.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는 사실 생산을 줄이는 거죠. 근데 생산을 줄이려 그러면 하나의 충전기로 모든 전자제품이 충전이 가능해져야 될 거예요. 근데 기존에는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배터리와 충전기는 생산될 때부터 전압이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각 브랜드별로 연결되는 단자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아직도 제품별로의 어댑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저희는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크게 두 가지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카메라 7V, 전동공구 11V, 19V 이런 어댑터별로 생산이 됐다면 하나의 어댑터가 전압을 각기 원하는 걸로 공급해 줄 수 있는 프리 전압 충전 기술의 개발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단자별로의 그 케이블이 존재했다면 케이블은 하나로 쓰고 헤드 부분만 맞는 단자로 교체해 줄 수 있는 방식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케이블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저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각 브랜드별에 맞는 것만 맞춰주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하나의 충전기로 보시 전동 드릴, 노트북, 뭐 다이슨 청소기 모든 전자제품 충전이 가능해지고 앞으로는 제품별로 어댑터나 충전기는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저희의 기술은 배터리와 충전기가 연결이 되면 배터리나 전자제품에 필요로 하는 전압을 분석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게 충전시켜주는 기술이고요. 현재 특허가 등록이 됐고 그리고 샘플까지 저기 뒤에 나와 있어서 이제 양산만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중에 배터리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카메라 배터리처럼 탈착이 가능한 배터리가 있고 그리고 노트북처럼 내장형 배터리가 있는데 탈착형 배터리는 이렇게 키트를 만들어주면 되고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 케이블에 결국 마지막에 헤드 부분만 교체해서 껴주는 방식으로 연결 충전이 가능하죠. 전체적인 구성도입니다. 충전기와 케이블 그리고 키트들. 근데 좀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이러면 저 충전기만 우리의 제품이냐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맞기도 하지만 틀리기도 합니다. 결국 저희는 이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진출할 수 있는 시장과 출시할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기본 어댑터에 저희 프리전압 포트를 장착하면 프리전압 어댑터가 되고요. 멀티 콘센트에 정착을 해도 결국은 어댑터가 안 보이죠. USB만 연결해도 됩니다. 이동식 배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이동식 배터리는 샤오미가 가성비로 장악한 시장인데 기본 조그만한 디바이스까지만 충전이 가능했죠. 저희 free voltage로 20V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에서 카메라 배터리 충전할 수도 있고 공사장에서 아직 전기가 들어오지 않을 때 전동공구를 충전하거나 노트북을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생산 단가는 거의 비슷합니다. 같습니다.
저희는 이 기술에 대한 특허가 등록된 이후부터 통신 특허나 여러 가지 특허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5가지를 출원을 했고 하나씩 등록이 되고 있고요. 지금도 계속 출원 중에 있습니다. 위에는 현재 모습이고요. 밑엔 저희 제품입니다. 휴대성에 대한 문제도 있지만 소비자는 12만 2천 원이라는 금액을 절약하게 되고요. 여태까지는 저희 제품만 소개해드렸는데 저희가 만약 OEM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계적으로 전자기업들은 소니, 삼성, LG, 다이슨 같은 기업들이 있는데 삼성만 해도 굉장히 많은 전자제품과 충전기 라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생산단가가 차이가 없는 선에서 하나의 충전기로 삼성의 모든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한다고 하면은 QC나 재고관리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요? 현재 충전기는 2조 원, 국내 2조 원, 해외는 32조 원이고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SNS 온라인을 계속 할 건데 오른쪽은 대형마트가 지금 저희 기존 거래처기도 하고요. 역으로 제안을 해온 내용입니다. 다양한 전자제품을 판매하는 것 가운데 저희 그 충전기 하나만 놓자라고 제안을 했고요. 그 이유는 이 하나 갖다가 모든 전자제품을 사용하거나 충전할 수가 있고 소비자가도 3, 4만 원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적합하다 거라고 해서 우리나라 대형마트 납품 확정이 됐고요. 일본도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머지 나라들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는 기존 제품 여태까지 한 20몇 가지 제품들을 출시를 해서 양산까지 하고 지금 수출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공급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6년 동안 글로벌 업체들과 같이 개발하면서 이런 개발 비용을 많이 축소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크게 이게 개발 부서와 그리고 마케팅 영업 부서가 있는데 저희 개발 부서 이제 핵심 인력들이죠. 여기 같이 해서 지금 이 기술을 개발을 시작한 지 3년이 좀 넘었습니다. 네, 저희는 기존에 이 충전기 라인업을 2015년도에 출시를 해서 원통형 배터리가 뭐 다 되는 걸로 충전했고 100m 방수 랜턴에 대한 기술력으로 현재 해경이나 이런 데 납품을 하고 있고요. 조금씩 이제 수출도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은 아직 뭐 크진 않지만 저희가 이 조그마한 기업과는 다르게 해외 갔을 때 굉장히 퍼포먼스 있게 박람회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